학교 정책이 현재까지 100곳 이상의 초등학교에서 시행 중입니다. 이 정책은 학부모들의 호응을 받아 전체 초등학교의 약 46%에 해당하는 2,800여 곳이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지역별로 참여율은 상이했는데 부산과 전남은 100%에 가깝고 경기는 70%가 넘었지만 서울은 6%대에 불과했습니다. 이에 교육부는 이번 달중 서울에 참여 학교를 150곳으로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일본학교 강의와 행정에 대한 기존 교사들의 부담이 걱정되는데, 정부는 외부 강사로 채우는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 경기도는 58%에 그쳤습니다. 이에 대해 초등교사노조는 교원이 늘본학교 행정 업무와 완전히 분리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 주 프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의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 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만 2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 0일 기준 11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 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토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한 가지입니다.